친구들 안녕. 어, 며칠 있으면 어버이날인데 어버이날 엄마 아빠께 달아드릴 카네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아주 간단하고 쉬운데 모양은 엄청 예뻐요. 엄마 아빠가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분홍색, 빨간색, 진한 분홍과 분홍을 섞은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로 할 수 있어요. 황 엄마는 빨간색으로 만드는 것을 보여줄게요. 준비물은 사분의 일로 자른 색종이 여덟 장과 초록색 한 장이 필요하고, 호치케스, 가위, 풀, 그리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스티커, 그 다음에 이런 레이스, 엄마 아빠 거 할 거니까 두 개. 자, 이렇게 준비물 있으면 되고, 색종이 접기는 아주 간단해요. 똑같은 것을 여덟 장을 접으면 돼요. ip사귀까지 같은 패턴으로 접으면 된답니다. 내가 원하는 색을 밑으로 놓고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삼각형을 접어주고, 자, 이렇게 접었죠? 접었다 펴주세요. 핀 다음에 이 가운데 중심으로 해서, 자, 이렇게 양쪽에서 접어서 이 끝이 만나도록, 자, 이렇게 두 개가 완전히 겹쳐서 끝이 만나도록. 그런 다음에 이쪽 뒷면을 접어서 이렇게 이 날개 두 개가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됐으면 요 선이 보여요. 요 선이 보이는데 가위를 가지고 요 선을 잘라줘요. 이렇게 일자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걸 피면 안 돼요. 피지 말고 다시 한번 반을 접어주세요. 좀 두꺼워서 접기가 힘들지만 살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가운데 선이 생겼지요. 아, 황엄마가 해보니까 이걸 그냥 이렇게 V자로 파도 되는데 그러기가 좀 어려우면 가운데를 한 영 점 칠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가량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고 여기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양쪽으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만 아주 잘 잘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V자가 되도록 파주세요. 자, 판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친구들은 여기를 잘못 파갖고 이상한 꽃잎을 만드는데 그러지 말고 요 파진 V자로 파진 요 끝이 맨 뾰족하게 되도록 밑에서 위로 딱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뾰족한 이 판화가 되고, 다시 이쪽도 제일 뾰족한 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한번 펴볼게요.
꽃잎이 한 장 만들어져요. 자, 이런 꽃잎을 여덟 장 만들면 돼요. 여덟 장 만드는데 그 황엄마가 어떤 친구 하는 거 봤어요. 봤는데 꽃잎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자세히 봤더니 이렇게 잘 접었어요. 잘 접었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잘 접었어요. 여기까지도 잘했어. 그 다음에 여기도 잘 잘랐어요. 잘랐어. 이렇게 자르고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 해가지고 파기도 또 잘 팠어요. 이렇게 판 다음에 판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데 이 끝을 뾰족하게 하지 않고 조금만 파. 이렇게 친구들 보세요. 이런 모양으로 자른 다음에 한번 펴볼게요. 어떤 모양이 되나 한번 보세요. 짜자잔, 이렇게 덜 파진 꽃잎이 되더라고요. 자, 그러지 말고 여기서 조금만 더 파주면 돼요. 어떤 친구는 또 황엄마가 같이 해보니까 이거를 깊이 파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모양인지 또 펴볼게요. 아주 엄청나게 뾰족한 그런 카네이션이 돼요. 이렇게 적당하게 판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거를 여덟 개를 만들어서 겹쳐주세요. 여덟 개까지 됐어요. 이렇게 여덟 개를 만들었으면 뒤에 붙일 ip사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은 연두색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죠? 자, 이제 반을 저, 접을 필요가 없이 그냥 반, 반만 쪽 여기가 반이다 라고 표시만 해주고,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양쪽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잘라주면 한번 펴볼게요. ip사귀가 어떤 모양으로 나올까? 짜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그러면 잎을 맨 밑에다 놓고 꽃잎 여덟 개와 ip사귀까지 아홉 장을 겹쳐놓고 호치키스로 정 가운데를 한번 딱 찍어주세요. 자, 찍었죠? 찍은 다음에 이거 잘 보세요. 한 장씩 한 장씩 들어 올려서 이 두 손으로 엄지와 검지로 꾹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호치케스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한번 꾹 눌러주세요. 자, 중요한 거는 요 뾰족뾰족한 부분이 접히지 않도록 이 밑쪽으로 손을 넣어서, 자, 또 한번 두 번째 것도 꾹 눌러주고, 일곱 번째도 밑에 손을 넣고 꾹 눌러주세요. 마지막까지 손을 넣고 꾹 눌러주고 ip사귀만 빼고 나머지는 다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살살살 하나씩 예쁘게 펴주세요. 빨간 카네이션 완성. 자, 분홍으로 하고 싶으면 분홍, 진분홍 하고 싶으면 진분홍, 섞어서 하고 싶으면 섞어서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완성된 다음에 예쁘게 이제 이거를 데코레이션 해보겠어요. doily paper 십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한 장을 가지고 얇아요. 얇고 이게 종이라 풀칠이 잘 돼서 너무 좋아요. 이 페이퍼 보면은 하나는 큰 원, 하나는 작은 원이 있어요. 반 접어서 큰 원과 작은 원이 서로 만나도록 이렇게 반이 딱 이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여기서 또 이거에 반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접고 접었죠? 또 여기에 반을 한번 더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접어줬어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이거를 펴보겠어요. 자, 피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는데 요 밑에를 접어주고, 이거는 다시 이쪽으로 안쪽으로 접어주고, 얘는 다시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종이기 때문에 어, 딱풀이나 목공풀이나 아무거나 좋아요. 잘 붙어요. 그래서 접힌 부분에 풀칠을 살짝 해줘서, 해줘서 딱딱 붙여주세요. 딱딱 붙여주세요. 자, 붙여주시고 이쪽 뒤에도 한번 풀칠을 해서 딱 붙여주고, 자, 그 다음에 요 카네이션을 여기다 딱 붙일 거예요. 풀칠을 동그랗게 카네이션에다 해도 되고 이 doily paper에다 해도 되고, 그래서 딱 놔주세요. 놓고 꼭, 꼭 눌러주세요. 자, 눌렀죠? 누른 다음에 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스티커, thank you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자, 그 다음에 스티커인데 이런 스티커 있으면 원하는 곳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씩 예쁘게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예쁘죠? 자, 위에도 하나 붙여주고. 자, 이게 페이퍼이기 때문에, 종이기 때문에 아주 잘 붙고 아주 간단하게 잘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이 위에다가 옷핀으로 꽂아서 엄마 옷에 달아드리면 어버이날 너무너무 멋진 카네이션 될 수 있어요. 자, 친구들 꼭 너무 쉬우니까 잘 만들어 보세요. 친구들 안녕.